포터걸?
응. 더 걸 라인이 있나 봐.
리본이 귀엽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
어.
근데 실제로 보니까 약간 베이지에 더 가까운 느낌.
어, 약간 베이지 톤이야.
그치?
음. 초콜릿, 밀크 초콜릿 녹이면 나는 색깔 같은 거.
야, 언나. <laughs> 강아지 이름이 부자야.
그러네.
뭐 먹을래?
뭐 먹을까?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우리 집이랑 가까운 데 살아가지고 뭐 사가지고 나눠 먹고 이랬으면 좋겠어.
완두콩이랑 안에 뭐 들어있는 거지?
크림치즈.
크림치즈? 약간 쪽파 크림치즈 베이글 느낌이네. 샌드위치.
그냥 그래가지고.
음.
우리 오만 원 하기로 했지? 응. 어? 먹었을 때 엄청 진하고 맛있었어. 진한 라떼 찾기가 어려워요.
섞어 먹어야 되나?
물탄 맛이야. 약간 맛이 느낌이야.
어떤 거 같아? 좀 진해?
네.
맛있어.
맛있어? 좀 더 먹어 그러면 아예.
안 돼.
프렌치 토스트도 맛있어 보인다. 이거 약간 솔방울처럼 생겼어.
그럼 우리 집에 있어도 살아남을 수 없는 애야. <laughs> 그 나약한, 그 나약한.
우와.
어? 이 안에 뭐 들어있나? 아니.
어, 안 돼. 그러면 살아남을 수 없어. 걔는 어차피 그럼 버려질 애였어.
가져가서 먹어.
아무튼 근데 요즘에 근데 수건 같은
같이 먹으면 안 된다며.
음.
것도 거기서 말리고 오면 허리질이 엄청 통통하고 부들부들하고 한번 그렇게 먹어보니까 좋더라고.
우와, 엄청 잘 떨려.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빨래만 갖다 그런 중고 시장에 가가지고 물건을 떼온 거야.
한 입씩 먹을 수 있게 내가 만들어놨어.
근데 안 맞는 거야. 오피스에서 짜여져 있잖아, 틀이. 근데 거기다 넣었는데 무슨 진짜 오래된 모텔에서 쓰던 이런 쬐끄만 보다.
모양 되게 잘 잡으셨다.
안에 무슨 고기? 베이컨 같은 거 들어있어.
아,
어, 어렸을 때는 진짜
거의 직원처럼 정리를 해놨네. 이 층? 일 층?
일 층인가?
어, 여기 쇼룸 같은데? 어, 이거 사이즈가 맞을라나? 음.
너무 예쁘다.
여기도 큰 것도 많네.
응? 응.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음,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 아웃핏에 갈색 슈즈도 괜찮은 것 같아. <laughs> 뭔가 잘 붙는데? 저 슬리퍼가? 약간 로퍼 같은 느낌.
<laughs> 로퍼 느낌이긴 하다.
어. 응? 화려하다.
팔십삼만 원. 팔십팔?
무슨 사이즈지?
모르겠어. 원피스 같아. 차돌이잖아, 너. 오십 사이즈는?
어, 사이즈도 딱 내 건데? 어떡하지?
뭘 어떡해.
이 모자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리버풀인데?
어이없네.
그냥 내 건데? 여기 우리 집이야.
사람 별로 없어.
제이의 고향.
다행이다.
들었어 안 나서. 이건가요?
음, 이거 어제 발매된 것 같던데?
이게 그
패딩을 사실 보러 오긴 했어. 어, 이거 맞아.
맞지?
음,
비대칭으로 살짝 돼 있는.
맞아. 요거를 입어봐야 되겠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이렇게 체크 셔츠에 꽂혔어? 이거 플란넬 소재네?
근데 뭔가, 어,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니, 아니네. 플란넬이 아니네?
그래서 이게 오는 게 이게 느껴지네.
음,
그지? 좀 더 약간 이쪽에서 올 줄 알았어. 이렇게 가로지를 줄 알았는데
음, 그러네.
생각보다 약간 무난하게 이렇게 떨어지네. 그리고 후드 달려 있어서 더 근데 귀엽기는 하다. 근데 막 그냥 내 몸이 너무 큰 것 같아. 내 몸이 너무 큰 것 같아. 그치?
뭔가 광태 디테일이.
이런 게 들어있어서
응. 블레스 그, 응.
글래스 전기 콘센트 같은 느낌? 여기가 일부러 이런 그 디테일을 많이 쓰네. 크리스마스 느낌 나네.
응.
내 패딩보다 비싸다고?
응.
그러네. 조금 더 비싸네 이게. Thank you. 얼그레이 딸기.
보니밥은 딴 데서 많이 먹어봐가지고.
그래?
얼그레이 딸기 케이크 하나랑요.
난 이 스티커 챙겼어.
잘했네요.
뭔가 와인잔 같은.
귀엽다, 그거. 나도 하나 갖고 올래.
그치? 컬러가.
오렌지 커피 소다.
감사합니다.
그 밑에까지 완전히 저어주시는 게. 야, 니거 맛있어 보인다.
내게 더 느낌 있다.
내가 먼저 기미상궁 해야겠다.
커피 못 마시니까 지금.
아,
어, 이것도 되게 예쁘다.
맛있겠다.
딸기 우유 쏟은 것 같아. 맛있겠다. 섞어 먹어야 되나? 그냥 먹어야 되나? 거, 거품을 먼저 먹어볼까?
섞어야 될 것 같아. 응. 잘 안 찝히네?
뭐야, 되게 부드러운데 여기는? 되게 밑이
여기는 좀 꾸덕한데.
열려있긴 한 거지?
되게 귀엽지?
그러네, 괜찮네. 내가 더 잘 어울리겠다. 이것도 귀여운데?
되게 얇다.
어, 이것도 네크가 되게 귀엽네.
이백오십인 건가, 그러면?
아, 이백오십인가?
일, 아, 일본 사이즈니까.
어, 근데 밑창이 약간 푸른빛이 도는 게 괜찮다.
응, 예쁘지?
어, 그러네.
아웃솔 색깔도 이쁘고. 아,
사이즈가 아쉽다.
이- 이거 어때? 아, 구멍 났다. 미안.
뭐라고?
구멍 났어.
구멍 났어? 그러네.
나 있어.
그러네. 이거 아쉽다.
되게 작다, 사이즈.
그니까.
귀여워.
실내화 같이 생겼어.
근데 거기 구겨져 있어.
근데 꼼데가르송이야.
아, 살짝 올려봐. 안 보여. 심지어 지금 나 네이비야.
귀엽다. 내가 신어볼까?
너 안 맞지?
발 터지는 거 아니야?
회색은 예쁜데.
양말인가?
응.
어? 귀여운데?
응, 귀엽지.
어? 사이즈가 맞을 것 같은데?
사이즈 뒤에 써있나? 안 써있나?
자동 ad selling인데 이거? <laughs> 내가 찾은 ad selling? 좋은데?
저 서랍도 너무 귀엽지?
음. 와, 근데 이거 시계 뭐야 진짜? 반지인가?
어?
반지네.
아, 그러네. 반지네.
잡혔다. 귀엽다. 뭔가 약간 장난감 같아.
그니까. 응.
반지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되게 뜬금없는 위치에 있다. 곽준빈이 될 수 있어.
따숩겠다.
준야 와타나베야.
그러네.
나는 그래도 뭘 사긴 샀다. 월급날이니까. 속이 풀리는 느낌이다.